이제 정리된 코인을 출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은 입금을 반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출금, 우측 transfer 클릭하셔서 trading에 있는 코인을 funding으로 옮겨 주셔야 합니다. 가운데 스위치 버튼을 통해서 바꿔주시면 되고요. Max 클릭하시고 transfer, 우측 상단 asset 보시면 세 번째 withdraw가 있고요. 순서대로 유에스디티, 네트워크는 트론 티알씨 이십 선택해 주시고 address 주소에는 업비트 주소를 써주실 겁니다. 이때 업비트로 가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입금 탭 확인, 입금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해 주시고요. 입금 주소를 복사해 줍니다. 다시 오케이엑스로 가겠습니다. OKX 주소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하단에 수량은 max, next 클릭 하시면 해당 칸이 나오게 되고요. 위에 Exchange all platform 클릭, next, 플랫폼은 업비트를 검색해 주셔서 업비트 코리아를 골라주시고요. Next 클릭, Confirm, 이메일 인증과 핸드폰 인증, 구글 오티피 인증 세 가지를 모두 해주시면 되고요. 이메일과 핸드폰 인증은 우측에 send 버튼을 통해서 이 시간초 안에 모두 써주셔야 합니다. 다 써주셨다면 Confirm 누르시면 해당 탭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오 분 이내로 업비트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오케이 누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OKX 거래소 가입 방법부터 입금, 출금, 선물 거래까지 모두 알아보았고요. 혹시라도 헷갈리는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